복음성가 주님 내게 오시면 찬양을 우리 함께 같이 드리시겠습니다. 상부귀한 일함과 세상 근심하다가 주님 나를 찾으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근심 버리고 두 손 들고 눈물로써 주만 따라가오리라. 세상이 내 얽매여서 세상 일만 하다가 주님 나를 부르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권세 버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오리라. 지금까지 내가 한 일 주님께 보시고 훗날에 나를 보고 무엇라 하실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바라던 나 불쌍한 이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영광 버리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만 따라가오리다. 그렇게 무덥던 여름이 그 더위가 이제 서서히 물러가고 아침 저녁은 제법 선선하다. 어젯밤에는 문을 열어놓고 자지 못할 정도로 찬바람이 들어오는 그런 시간도 보냈습니다. 길가에 하나씩 둘씩 피어나는 코스모스를 보고 이제 노랗게 고개 숙인 벼이삭을 보면서 아, 이제 가을이 왔구나 하는 마음을 우리는 가지게 됩니다. 가을이 깊어지게 되면 우리는 무더운 한여름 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좋은 교훈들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데 바로 가을이 주는 교훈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에 있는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심은 대로 거둔다 하는 이 진리의 말씀들은 가을이 되어야 참으로 깨달을 수 있는 진리의 말씀들입니다. 아주 평범하고 누구나 잘 알고 있는 그런 진리의 말씀입니다만은 쉽게 지나쳐 버릴 수 없는 그러한 소중한 교훈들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가을이 주는 교훈들 가운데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정말 중요한 교훈 몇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다가오는 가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가을은 반드시 어김없이 우리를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어김없이 때가 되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가을입니다.
여름이 그렇게 긴 것 같아도 때가 되면 오게 돼 있다는 것이지요. 심은 대로 거두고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는 가을은 반드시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빈 껍질 쭉정이만 남았더라도, 알곡이 탐스럽게 익지 않았더라 할지라도, 이가지 저가지 벌레가 먹었더라도 가을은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부터 이 질서는 깨진 적이 없습니다. 어떤 능력도 이를 변화시킬 수 없었죠. 인간이 만든 과학의 힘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이 자연의 질서를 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가을이 찾아온다고 하는 이 평범한 진리는 우리 인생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길에도 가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1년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길에도 봄이 있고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새싹이 움트는 봄은 인생의 소년기를 말하고, 초목이 무성한 여름은 인생의 청년기일 것입니다. 그리고 결실을 맺는 가을은 인생의 모든 것을 결산하고 정리하며 값지게 살아가는 장년기를 말할 수 있을 것이고, 또한 모든 것이 잠드는 겨울은 하나님 앞에 안식을 준비하는 노년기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1년의 사계절이 정말 쉼 없이 지나가듯이 우리 인생도 정말 쉼 없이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입니다. 어제의 소년이 어느 순간에 귓가에 희끗희끗한 흰머리가 보이고, 그러다 보면 할아버지 할머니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순간입니다. 제가 이 가을의 교훈을 설교하기 시작한 것이 35년 전입니다. 엊그제 같은데 벌써 35년이나 35번 계속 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리 한양교회에서도 오늘이 7번째입니다. 지나갈 때는 지루하고 긴 것 같지만 지나놓고 보면 그야말로 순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이 마냥 어린 것만은 아닙니다. 언제나 소년일 수도 없고 언제나 청년도 아닌 것입니다. 언젠가 알 수 없는 그 순간에 한 가닥 한 가닥 흰머리가 귀 밑에 늘어가는 인생의 가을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젊은 우리 학생들이나 청년들은 그런 인생의 가을은 내게서 아직도 멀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은 여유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순식간에 그 시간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아직도 멀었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잠깐의 세월에 우리에게 찾아오고 마는 것이 인생의 가을인 것입니다. 피할 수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고 돌아설 수도 없습니다. 그 자리에 멈추어 설 수도 없는 것입니다. 무심한 시계의 초침 소리처럼 그 순간은 우리에게 한 발짝 한 발짝 어김없이 찾아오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멈추어 설 수 없기 때문에, 인생의 가을이 온다는 분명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순간순간을 잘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무턱대고 아무렇게나 계획 없이 무심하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피할 수 없는 심은 대로 거두는 가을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그 가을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12장에 보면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을이 오기 전에 바로 그 가을이 온다고 하는 진리를 기억하고 가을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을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인생의 가을이 있어서 그 가을이 내게 멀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좀 더 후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 이렇게 평범한 이 진리를 잊어버리고 사는지 모릅니다. 그냥 마냥 시간이 있는 줄 알아요. 언제나 힘이 넘칠 줄 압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그래도 나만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막연하고 어리석은 기대 속에서 허송세월하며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그렇게 긴 것도 아니고 그렇게 여유 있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바로 그 가을이, 우리 인생의 가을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더벨이라고 하는 유명한 보석 도둑이 있었습니다. 그는 마음만 먹으면 어떤 보석이라도 훔칠 수 있는 탁월한 능력의 소유자였는데 어느 날 강도짓을 하다가 세 발의 총을 맞고 경찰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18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감옥에서 보내게 됩니다. 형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 사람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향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모범 시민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찾아온 한 신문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뉴욕의 유명한 보석 강도였을 때 누구의 것을 가장 많이 훔쳤습니까? 어처구니 없는 질문에 한참을 생각하던 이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가장 많이 도난당한 것은 바로 나 자신이었습니다. 내 능력, 내 노력, 내게 주어진 소중한 시간을 너무 허무하게 도둑질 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한정되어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기회의 선물입니다. 누구도 나의 시간을 빼앗아갈 수도 없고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올 수도 없습니다. 그 시간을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것은 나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소중한 시간 허무하게 도둑 맞지 않도록 우리에게 오는 짧은 이 시간이 인생의 가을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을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 인생의 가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우리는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을은, 우리 인생의 가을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또한 두 번째로 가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가을이 있다는 사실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을을 바라보고 가을을 준비해야 한다고 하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있죠. 준비를 하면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준비하지 못하고 후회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미리 준비하지 못하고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시간이 다 보냈다, 다 지났다, 어떻게 억울하고 속상한지 그런 마음이라고 하면 얼마나 우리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쓸쓸하겠습니까? 여러분, 매년 우리는 같은 곳에 피해를 당한다, 어려움을 당한다, 그런 소리를 듣죠. 그것은 대비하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한 우리의 잘못도 있는 것입니다. 올해는 다행히 그래도 지금까지는 태풍 피해가 없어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해마다 태풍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이 소중하지요. 여러분이 우리 인생의 가을이 온다는 사실을 매년 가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안다고 하면 우리는 그 가을을 준비하고 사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가을을 준비하는 것일까요? 어려운 생각하지 마십시오. 뭐 대단한 무슨 대단한 것을 준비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가을을 바로 준비하는 것은 오늘 내게 주어진 오늘을 올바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을 바로 사는 것, 그것이 인생의 가을을 바로 준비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잘 아시듯이 오늘은 두 번 내게 오지 않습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은 절대로 나에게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후회하지 않고 바르게 살아갈 때 우리는 인생의 가을을 기쁘게 감사하게 맞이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두 번 사는 인생이 아니고 우리 인생의 봄, 여름은 다시 내게 오지 않고 가을, 겨울도 내게 두 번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내 삶의 전부이기에 오늘을 내가 바로 살아갈 때 우리는 가을을, 겨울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우리가 깨닫는 것은 가을이 우리에게 오면 그 가을을 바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가을을 가을답게 산다는 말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가을을 맞이하게, 우리 인생의 가을을 맞이하게 되면 그때는 평소의 가을처럼 좀 더 풍요로운 넉넉한 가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가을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감사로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사람들이 그 가을도 겨울을 준비하지 못하고 그 가을도 바로 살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쟁여놓고 모아놓고 그리고 그걸 모았으면 누리고 나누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을 넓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소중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에 내 인생을 감사로 출발하는 삶이 시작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정말 나머지의 삶을 아름답고 귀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인생의 겨울이 멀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을 때가 멀지 않았기에 우리는 이 가을에, 인생의 가을에 더욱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로 바라보고 살아야 한다고 하는 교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함께 부르자고 한 복음성가 가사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그렇습니다. 세상 부귀 안일함과 세상 근심하다가 주님 나를 찾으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근심 버리고 두 손 들고 눈물로써 주만 따라 가오리다. 세상 일에 얽매여서 세상 일만 하다가 주님 나를 부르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권세 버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따라 가오리다. 지금까지 내가 한 일 주님께서 보시고 훗날에 나를 보고 무어라 하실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죄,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영광 버리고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만 따라 가오리다. 여러분, 인생의 가을에서 이제 인생의 겨울을 지나 얼마지 않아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언제까지나 세상 바라보고 세상에 물들어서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으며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는 세상에서 눈을 떼고 욕심에서 눈을 떼고 이생의 자랑에서 떠나서 주님을 바라보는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소망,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삶이 우리에게 시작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하고 우리에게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있다는 것이지요.
천국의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영생의 소망이 있고 부활의 소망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을에 이 쓸쓸함이 물러갈 수 있는 놀라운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가을, 이 가을을 맞이하며 나 쓸쓸해, 내 인생이 이제 가을이 돼서 쓸쓸해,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면요, 정말 세상의 모든 게 덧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고 부활의 소망이 있고 영생의 소망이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고 새로운 소망으로 무장하는 성도들, 한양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조용히 한번 생각해보고 지나간 시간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과연 가을을 바라보고 살아왔는지, 아니면 그냥 적당히 눈앞의 일만 생각하며 살아왔는지, 분주병에 걸려서 급하다 급하다 그러면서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언제나 봄은 아닙니다. 언제나 여름일 수도 없고, 인생의 결산을 해야 할 인생의 가을은 어김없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겨울도 우리에게 오게 돼 있습니다. 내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갈 때, 어떻게 삶을 살아갈 때 그 가을을 맞이할 수 있는지 인생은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깨닫고 준비한다면, 우리가 한 발짝 더 나간다면 후회하지 않는 장래를 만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을 기억하시죠? 농부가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서 주인이 베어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과수원 지기가 주인에게 소리쳤습니다. 1년만 더 두소서. 1년만 더 두십시오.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어서 양분을 충분히 주어볼 테니 그때 만약에 열매가 열면 열라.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 그때 가서 베어버리소서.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시면서 1년만 더 두소서, 1년만 더 두소서, 안타깝게 기회를 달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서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결단하지 못한다면 또 1년이 그냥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 가을의 교훈을 듣지 못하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귀한 말씀이 여러분들 가슴 속에 남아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준비하고 대비하며 주님 맞을 준비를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한양의 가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 코스모스가 꽃피는 가을, 벼가 무르익는 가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보면서 우리 인생의 가을이 있다고 하는 분명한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우리 인생의 가을이 있다고 하는 가을의 교훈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김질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한양 가족들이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고 주님 다시 만날 그때가 분명히 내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소망을 가지고 가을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가을의 교훈을 마음속에 담고 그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